젊은 부자님들 안녕하세요. 모든 재테크를 거미줄처럼 연결하고 있는 재테크 슈퍼거미 법학자훈훈입니다. 오늘은 2022년 7월 4일 월요일 아침 7시 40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28일에 방송 올렸었죠. 그 멤버십 강의하고 나서 바로 정규 방송하고 그러고 나서 한 5일 만에 방송을 올리게 됐는데, 아무래도 뭐 제가 주식 토론방 같은 데는 말씀드리긴 했지만 시황도 올렸고요. 근데 그때도 어쨌든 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아무래도 방송을 하게 되면 또 종목을 듣게 되고 재료를 듣게 되면 또 사고 싶어지잖아요. 사실 확률은 굉장히 떨어지거든요. 아무리 단타라고 해도 장이 그래도 횡보장일 때하고 지금과 같은 폭락장일 때는 단타 성공률도 거의 한 10분의 1 수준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리딩방이나 이런 거 운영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아예 종목 추천 안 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하락장에서는. 그날은 뭐 스킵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쨌든 그 정도로 현재는 지수가 2200까지도 붕괴될 수 있는 엄청나게 위험한 장인 것은 확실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쨌든 방송을 좀 최근에 안 올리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다만 이제 멤버십 같은 경우 제가 아무래도 일주일에 한두 번은 방송하기로 이렇게 말씀드렸었기 때문에 저 어쩔 수 없이 <laughs> 또 그건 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6월 28일에도 제가 관심 종목 말씀드렸고 7월 1일에도 멤버십 종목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결과로 보면은 어쨌든 28일에서 스윙으로 한 4, 5일 정도 끌고 갔다면 픽 종목들은 5%에서 50%까지 급등을 했어요. 뭐 공구우먼 같은 경우 상한가가 이제 두 번이 나왔죠. 물론 권리락 이런 거에 대한 특이한 상황이긴 해도 어쨌든 20, 30% 상승한 종목들도 꽤 있었거든요. 우크라이나 재건주라든지 뭐 니움시티 관련된 주라든지 그렇게 어쨌든 하락장이든 뭐 이런 폭락장이든 분명히 상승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10분의 1 정도 되는, 그러니까 보통 횡보장 때는 30, 40% 정도 상승을 하고 상승장 때는 10종목 중에 80% 정도가 상승을 하게 되죠. 근데 하락장인에는 아무래도 10종목 중에 한 종목 정도 상승하는데 그치기 때문에 실적주든 테마주든, 테마주도 시세가 끝나가는 것들을 잘못하면 뭐 하루에도 10% 이상 하락하는 경우도 수두룩하죠. 금요일만 해도 뭐 5%, 10% 빠진 종목들이 수두룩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분명히 현금 비중을 올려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장임은 맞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공부가 돼 있어도 상당히 지금은 조심해야 된다. 저 같은 경우도 6월 달에 20일 거래일 중에서 한 10일 정도만 거래를 했어요. 굳이 위험한 날은 아예 거래하지도 않고 신규 매수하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 공부를 해서 이렇게 수익이 나는 종목들을 찾아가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전체적인 흐름을 좀 파악을 하면서 내가 그 내실을 다지는 그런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계속 우려하는 대로 2200선이 왔죠. 제가 두 달 전부터 2200선에 대한 얘기를 드렸었고, 지지선을 말씀드리면서 그것까지 무너지게 되면 결국엔 2200을 볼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2280까지 지금 간 상황이고, 이번 주 안에는 2240까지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가 거의 마지막 지지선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깨지게 된다면 <coughs> 사실은 <coughs> 주식을 한동안 안 하는 게 전 낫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인버스에 대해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몇 분들은 인버스에서도 그래도 좀 투자를 하셔서 좀 큰 수익을 내고 있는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인버스에도 좀 비중을 좀 실어 놓은 상태라서 어쨌든 지금 들어가긴 당연히 인버스도 이미 늦었죠. 제가 인버스 얘기도 벌써 한 두 달 전부터 계속 드렸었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전체적인 흐름을 알게 되면 단지 이번 올해의 하락장뿐만이 아니라 하락장은 당연히 2, 3년 뒤에도 또 올 수도 있고 10년 뒤에 또 올 수도 있고 큰 하락장이 언제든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원칙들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반드시 새겨놓아야지만 다음번에도 내가 큰 돈을 잃지 않을 수가 있다는 말씀도 같이 한번 드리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방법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도 남겨드릴게요. 빠르게 살펴보면은 오늘은 좀 방송을 제가 간단하게 진행을 할게요. 일단 멤버십에서는 픽 종목이 있었죠. 그래서 7월 1일자에도 있었고, 보시면은 그 네옴시티 관련된 주들 제가 강조해서 좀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희림이라든지 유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희림은 금요일날 9% 멤버십을 제가 새벽에 올렸으니까 그날 바로 9% 상승했고, 유신과 같은 경우는 10% 시작을 해서 26%까지 급등했기 때문에 한 15% 정도 상승을 했죠. 그 외에도 조광 ILI, 무상증자 관련된 주도 제가 말씀드렸었고, 한 6종목 정도 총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 2종목 빼고는 4종목은 다 상승을 했고요. 다만 멤버십 종목에서도 저는 계속 강조드리다시피 사실은 금요일 새벽에 방송을 할 때도 내가 이걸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 왜냐하면 모든 지표가 좋지 않고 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사실 멤버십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관심 있는 종목을 공유해드리긴 해도 당연히 그 종목조차도 장이 특히나 안 좋을 때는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도 상당히 조심을 하고 있고요. KH건설에 어저께 그 황금 캐는 개미님 강의 날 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물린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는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게, 제가 지금 시간대 보시면은 1시 38분에 KH건설을 공유를 해드렸었잖아요. 주식 토론방에다 공유를 해드렸었죠. 공부방 말고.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저도 이제 마무리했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저는 분명히 여기에서 마무리한 거 말 그대로 수익 실현한 거를 공유했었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들고 있지 않은 거예요. 들고 있지 않은 거고, 분명히 제가 1시 38분에 KH건설 20선 돌파하면 상한가인데 말 그대로 그날 장이 안 좋아서 좀 아쉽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결국엔 상을 갔다. 왜냐면 20선 돌파했거든요, 장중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을 때가 언제였냐면 21% 상승했을 때였어요. 근데 저는 이제 더 이상 들어가진 않고 아무리 상한가를 가더라도 그냥 그 대신에 <laughs> 공부는 했죠. 공부는 하고 그 화면 녹화는 했습니다. 녹화는 해서 어차피 제가 그거를 그 멤버십 종목으로 또 이제 매수 매도하는 방법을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녹화는 했지만 저는 따로 들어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공유하고 나서 이렇게 급등했어요. 그러니까 20%에서 공유하고 한 10분 뒤부터 이제 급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상한가 가고 시외에서도 다시 풀렸다가 시외에서 다시 상한가를 갔어요. 그랬는데 문제는 이게 떴죠. 5시 30분에 12 전환. 이거 뜨면서 이제 폭락을 한 거, 시외 하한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손절을, 아니, 그 물릴 만한 타이밍은 사실 없다고 전 보는데, 아마 상한가를 상따를 해서 그래서 그 다음날 상승분까지 가져갔었으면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시외 하한가를 맞은 거니까. 근데 사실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상따는 정말 최고 난이도이기 때문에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그런 것들은. 그리고 당연히 상한가가 풀리는, 이게 지금 중간에 풀렸었다가 다시 상한가를 간 거기 때문에 당연히 또다시 풀리는 거나 이런 종목에 대한 제가 위험성들은 얼마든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그런 격언을 많이 말씀드리죠. 우리가 진짜 상한가 갈 종목들은 우리가 들어갈 틈을 주지 않는다. 진짜 상한가를 한 10분 만에 가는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야말로 정말 제대로 된 상한가지, 이렇게 갈듯 말듯 하다가 또 갔다가 풀렸다 이런 종목들은 설사 이날 상한가를 가도 그 다음날 하락 시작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말씀도 드렸었습니다. 어쨌든 물린 분들은 좀 아쉽긴 한데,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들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뿐만이 아니라 다음으로도 대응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KH건설 같은 경우는 7월 1일자에 또 다른 또 악재가 발생을 했어요. 보시면은 그 의무공시 나왔죠. 나와서 결국 대주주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2.2% 또 이렇게 매도를 했다는 또 다른 악재가 7월 1일자에도 기사화가 된 거예요. 기사화. 그래서 보시면은 7월 1일자로 공시가 또 됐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좀 악재로 두 가지가 발생을 하면서 시한가를 갖고, 그날이 목요일이었네요. 목요일. 제가 말씀드렸던 20일 말씀드렸던 게, 그래서 목요일날 상한가를 갔다가 이제 시외로 풀린 거고요. 그러고 나서 <coughs> 금요일날 이렇게 한 10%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물린 분들은 안타깝긴 한데, 그나마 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건 현재 120선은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월요일날 사실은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주들은 KH건설 같은 경우는 네옴시티하고 우크라이나 재건주 둘 다 묶여 있는 건데 오늘 반등 못하면은 전 못한다고 봅니다. 이게 만약에 110선이 오늘도 깨지게 된다면 종가 기준으로 그러면은 당연히 정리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하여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재건주들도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3개월 전부터 시세가 나왔던 섹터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좀 정리할 때가 됐고요. 아무리 지금 좀 재료가 좀 남아있다고 해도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100%, 그러니까 시세가 상승 시작한 이후로부터 대모라든지 해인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다 100% 이상 상승을 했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이후로. 그러면 한 배, 아니, 두 배 이상 상승을 했는데 지금 같은 장에서는 2배 이상 상승한 종목에는 굳이 들어갈 필요는 전 없다고 봅니다. 물론 오늘 같은 경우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단타로 가능한 거는 접근하지만 스윙으로 끌고 가는 건 당연히 테마가 시작할 때 빠르게 들어가야 되고 적당히 먹고서 나와야지 이제 스윙의 의미가 있는 거지. 스윙을 요새 같은 장에 뭐 내가 100% 이상 오른 종목을 고점에서 들어가서 20% 이상 수익을 내겠다라는 거는 굉장한 욕심이고 좀 시장을 잘 못 읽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우크라이나 재건주 같은 경우도 최근에 <coughs> 선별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다라는 말씀도 드리겠고요. 일단 6월달 정리해보면 저는 이제 CS베어링을 제가 그때 방송에 말씀드린 것처럼 CS베어링 제가 무상증자 날짜를 놓치고 있었어요. 저도 이제 종목을 요새 좀 꼼꼼하게 못 보다 보니까 그래서 어쨌든 뭐 17일인가 16일인가 그렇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마이너스 1000으로 돼 있는데 이거 제외하고 그럼 한 2290 정도는 <coughs> 수익이 나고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물론 하락장, 6월달 하락장이었는데 저도 중장기 계좌에선 손실이 났고요. 당연히 그 계좌는 그 대신에 한 1년 이상 볼 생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거 이외에는 그래서 단타 수익은 그래서 매번 나고 있다. 다만 제 단타 계좌는 스윙 종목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당일날 대응하는 물론 단타 종목도 있지만 그래도 3일에서 한 5일 정도 이끌어가는 종목들도 많기 때문에 분명히 가장 중요한 거는 전 종목 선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아무리 어려운 장이든 뭐 상승장이든 간에 상승장에선 사실은 실적주라든지 좀 중대형주 중심으로 좀 구성을 하는 게 훨씬 더 낫죠. 지수가 상승하다 보면은 중대형주들이 오랜 기간 상승을 하기 때문에 테마주 단타하는 것보다 오히려 수익률이 좋을 수 있어서 하여튼간 장의 시장에 맞게끔 종목 선정을 하는 방법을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요 지표 빠르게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말씀드린 대로 2200 선이 이제 붕괴가 됐죠. 2300선이 붕괴가 돼서 종가 기준으로는 그나마 2305포인트였는데 한 2290, 한 80이었나요? 85였나요? 하여튼 거기까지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좋지 않다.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지지가 깨어진 상황이다. 마지막 지지선은 2237, 그리고 그 전에가 2266으로 보고 있어요. 만약 2237까지 깨어진다면은 그러면은 정말 뭐 2100까지도 봐야 되는 정말 지지선이 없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고, 그나마 2237을 버텨준다면은 그나마 좀 낫겠다. 그럼 횡보장이면 아무래도 저도 방송도 더 많이 하게 될 것이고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이 훨씬 더 많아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런 상황이에요. 좋지 않은 상황이고, 뭐 원인은 뻔하죠. 삼성전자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코스피 시총 대표주, 코스닥 시총 대표주들이 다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더 큰 하락이 나오고 있고, 특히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2분기, 3분기 실적도 좋지 않을 것이다라는 예상치들이 다 나오고 있고, 실적 삼성전자나 반도체 소부장들에 대한 이런 실적 기대감들도 많이 내려갔죠. 그래서 어닝 쇼크에 대한 우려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54,400원이 지지선이고요. 에코프로비엠이 아무래도 최근에 권리락 이후로 큰 폭으로 계속 하락을 있는데, 다들 알다시피 LG에너지 솔루션의 악재 때문이죠. 증설에 대해서 전면 재검토하겠다라는 내용 때문에 미국 공장 그 부분 때문에 뭐 사실 어쩔 수 없는 악재죠. 에코프로비엠의 문제가 아니라 LG에너지 솔루션이 대외 상황이 좋지 않아서 투자를 재검토하겠다는 악재가 발생하면서 모든 2차전지 관련된 주들이 3일 동안 20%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그 주식스터디 1강에도 분명히 있죠. 악재에 대응할 방법은 없습니다. 돌발 악재는 대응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뭐 무조건 그 당시에 익절이었으면 익절을 하거나 그거 말고는 방법이 없지, 또는 굉장히 오랜 기간 기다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날 사실 악재가 발생했을 때 정리하지 못했으면은 사실은 그 이후에도 하락분에 대해서는 내가 다 온전히 받아가야 된다. 그럴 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쨌든 앞으로도 그러니까 손절을 잘하는 분들만 사실 저는 단타도 할 수 있고 스윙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중장기 투자는 좀 다른 부분이죠. 오히려 중장기 투자 같은 경우는 가격이 떨어지면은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투자하면 좋은 거니까 좋은 기회고, 다만 단기 투자자들, 데이 트레이딩 하는 분들이나 스윙하는 분들은 손절 라인 지키지 못하면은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스터디 1강에서도 손절이나 이런 손절 라인을 만드는 방법들이나 이런 투자, 뭐 원칙을 지키는 투자에 대해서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강의를 하는 이유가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에코프로비엠도 현재 지지선은 120선이 하나 있고 아랫단은 240선이 있는데 그래도 120선은 좀 지지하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직 무상증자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하여튼간 좀 봐야 되고, 오늘 내일로 결정이 그거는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든 건 다 종가 기준으로 봐야 되고요. 241선은 사실은 거의 깨어진 게 굉장히 오래된 일인데, 만약에 241선이 깨어지게 된다면 그것도 상당히 큰 문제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이제 다우존스 나스닥이 상승 마감을 했고, 그래서 우리나라도 오늘 이런 좀 차트를 그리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고요. 유럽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보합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대외적인 상황은 현재 좋지 않고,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지난 금요일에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폭락을 했어요. 지금 반도체 시황에 대해서 글로벌 리포트들도 다 안 좋게 나오고 있고, 삼성전자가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거고요. 엔비디아는 다들 알다시피 뭐 삼성전자와 같이 가는 종목인데 엔비디아는 이미 반토막이 났죠. 그렇게 따지면은 삼성전자도 고점 대비하면은 작년 1월이었으니까 고점 대비하면 사실은 반토막이 날려면 조금 아직 가격이 남긴 했는데, 그래도 엔비디아나 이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 비하면은 삼성전자는 잘 버티고 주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현재 가격이 한 40%밖에 안 빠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엔비디아나 이런 글로벌 기업들은 11월 달부터 하락을 하기 시작해서 이미 50% 이상 하락을 했죠. 60%, 70% 하락한 반도체 종목들도 있고요. 어쨌든 그만큼 현재 반도체 시황은 좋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수가 올라가지 않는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 있고, 그나마 오늘 장이 조금 나을 수도 있는 거는 국채금리가 소폭 하락을 했어요. 소폭 하락을 했고 원달러 환율도 한 1,300원대는 소폭 유지를 했는데, 문제는 장중에 1,400원대가 넘어가거나 또는 뭐 장중에 미선물이라든지 미선물 같은 것들이 좀 안 좋게 나오게 된다면 당연히 또 시장 흐름은 또 다른 신저가를 뭐 마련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발틱 건화물 지수도 최근에는 소폭 다시 하락하고 있는 흐름이고, 빅스 지수, 공포 지수도 <laughs> 30포인트 이하로 현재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큰 의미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나마 유의미한 거는 그 비트코인이 한 3거래일 정도는 지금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다 정도. 그래서 지금 정도가 지수 바닥을 한동안 유지하지 않겠나. 이거마저도 깨어지게 된다면 또 다른 신저점을 나오겠지만 현재 그래도 한 2200선 정도는 지켜주지 않겠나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 이코노믹스에서도 뭐 특별한 이슈는 없었는데 그 콩이나 밀이나 이런 가격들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정도면은 그래서 사료 관련된 주들은 좀 큰 하락이 나오지 않겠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차피 저는 이제 사료 관련된 주나 이런 변동성 강한 테마주들은 아예 매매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별로 뭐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 주요 뉴스 살펴보면은 말씀드린 대로 어닝 쇼크 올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보시면은 10곳 중 3곳, 그래서 30% 이상이 어닝 쇼크가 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 실적 시즌 때도 정말 실적이 반대로 얘기하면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는 종목들 중심으로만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PCB나 이런 쪽들이 여전히 역배열이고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그나마 그런 쪽들은 어닝은 잘 나오니까 실적은 잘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쪽들이 어느 정도 뭐 한 바닥 대비해서 한 15% 정도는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물린 분들이 워낙 많아서 그 정도 가지고는 사실은 전혀 손실이 이렇게 뭐 만회는 안 되지만 어쨌든 만약에 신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것들을 좀 고려도 해볼 만할 것 같고요. 써 있는 것처럼 2분기 영업 실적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는 곳들, LG전자, 현대모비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LG에너지솔루션, 롯데케미칼 이런 것들, 결국은 2차전지, 그 다음에 뭐 바이오, 그 다음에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가치주, 현대모비스 이런 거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이 중에서 상승하는 섹터가 있으면 그런 쪽들만 조금 상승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도 이번 시즌에는, 2분기 시즌에는 안 좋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6월 수출입 동향은 나왔는데 여전히 뭐 좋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무역 적자가 103억 달러 나왔고 세 달 연속으로 적자다.
이런 것들도 흑자 전환이 되게 되거나 이렇게 돼야지만 아무래도 조금 뭐 호재가 되겠죠. 그래서 그나마 석유, 반도체, 컴퓨터, 철강 같은 거는 증가세 보합 정도로 버텨주고 있고, 그 외쪽으로는 큰 하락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이번 주하고 오늘 좀 봐야 될 만한 종목들은 우크라이나 재건에 관한 회의가 이제 열리게 되죠. 그래서 4일부터 이틀간 스위스 루가노에서 개최된다. 그래서 뭐 젤렌스키 대통령 포함해서 40여 개국 그리고 국제기구들이 참가한다라는 그런 재료가 있어서 이 관련된 주들이 뭐 최소한 오늘 갭상승 좀 시작을 해서 좀 강한 흐름을 보이겠지만, 말씀드린 대로 여기도 이미 좀 섹터는 굉장히 오래됐다. 3개월 정도 시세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난주 그 멤버십에 설명드렸었던 네옴시티 관련된 주들도 같이 엮여있는 종목들이 많죠. 건설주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도 함께 움직이겠다. 그래서 사우디 네옴시티 관련된 주면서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복구 관련된 주들은 뭐 그나마 최근에 좀 시세가 강했던 건 희림이나 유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여전히 여러 번 설명드렸던 우크라이나 복구 관련된 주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LNG 수주에 대한 좀 내용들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63척. 다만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시장 점유율은 떨어졌다는 거예요. 도크가 좀 부족해서. 그래서 상반기 96%였는데 한 71%로 떨어졌다. 다만 이제 LNG 수주가 많이 늘어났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관련된 종목들, 뭐 STS 엔진이라든지 미포조선이라든지 뭐 조선해양 이런 쪽들이 최근에 그래도 좀 잘 버텨주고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까지도 오늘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무상증자 이제 공구우먼이 오늘 거래재개 되는데, 제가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조광 ILI 말씀드려서 이제 6% 상승을 했고, 모아데이터 같은 경우도 좀 악재가 좀 발생을 했죠. 대주주 매도도 좀 나왔고, 그리고 모아데이터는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기대감으로 오른 거잖아요. 아직 무상증자가 구체적으로 나온 게 아니라 할 수도 있다. 다만 이제 또 문제는 12 전환사채도 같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악재가, 그래서 뭐 매매하시는 분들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다. 오히려 무상증자가 안 나오고, 제가 유보율 800%밖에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안 나오고 12 전환사채만 나오게 된다면 그러면은 뭐 하한가 갈 수도 있는 큰 악재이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가 필요한 종목이다라는 말씀도 같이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한 이 정도로 좀 짧게 해봤는데요. 어쨌든 현재 지수가 뭐 어쨌든 바닥을 좀 다져야지만 제가 좀 더 방송도 많이 하고 종목에 대한 분석을 하는 이유가 뭐 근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공부하는 차원에서 접근하는 건 좋지만 현재는 수익을 내려고 크게 접근하는 시점은 분명히 아니다 라는 말씀을 계속 여러 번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도 9월, 이제 벌써 이제 8월이니까 다음 달이네요. 얼마 남지 않았네요. 9월 스터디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좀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커뮤니티 탭에 유튜브 멤버십 가입 방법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뭐 멤버십 공부 종목은 많이 오르긴 했지만 당연히 추천이나 리딩은 안 하죠. 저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뭐 앞으로도 당연히 리딩 같은 거 운영할 생각이 없고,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멤버십 종목에서는 제가 이 뭐 목표가 설정하는 방법이라든지 좀 더 자세하게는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 전날의 저항이라든지 몇 퍼센트 가격대를 넘어가면 급등할 것이다. 반대로 몇 퍼센트 가격대를 뚫지 못하면 하락할 것이다. 이런 뭐 그런 박스나 이런 것들도 좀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공부가 어느 정도 되신 분들한테는 좀 도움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려운 장이지만 그래도 실적 시즌에서 반대로 어닝 쇼크가 아닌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는 종목들은 그래도 뭐 최소한 바닥 대비해서 한 20% 정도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증권사 리포트도 좀 꾸준하게 보시고 전체적인 흐름을 잘 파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